오늘은 가인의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러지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쳐 죽이니라 할 때 아멘 하니까 좀 이상합니다. <laughs> 하여튼 성경 무조건 아멘이니까요. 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이 가인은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의 맏아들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가인은 농부였고요. 그 동생 아벨은 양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가인이 드린 어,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지 않으셨고 아벨이 드린 제물만 받았습니다. 이 때문에 가인은 그 자기의 친동생을 쳐 죽이는 끔찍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이 가인을 낳았을 때 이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요. 하와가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와는요, 그 첫 아들을 낳고 너무 좋았을 때에 하나님께 찬양을 했습니다. 이는 여호와로 말미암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낳기 때문에 내가 자식을 낳았다고 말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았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셨다 그러면서 그 귀한 자식 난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겁니다. 그래서 이 분위기로 미루어 볼 때 가인은 신앙적 분위기 속에서 살았을 법한데, 그러나 사실은 이렇게 아벨을 때려 죽이는 살인자가 된 것이 참 기가 막혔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아담과 하와는요, 자기들의 그 죄가 생각이 나가지고 그것이 자식에게 영향을 끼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몹시 괴로워하면서 아마 가슴을 쳤을 겁니다. 이 가인이 동생을 죽일 때는요, 어, 우발적으로 어, 뭐 이렇게 죽인 게 아니고요, 계획적으로 아주 주도 면밀한 어, 생각을 가지고 죽인 것 같습니다. 창세기 사 장 팔 절에요. 어, 말하고 이렇게 되어 있죠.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이 어떤 말인가 하면은 고대 그 번역본들에 보면요, 우리가 들로 나가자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가인이 아벨에게 이렇게 마음을 놓게 한 겁니다. 어. 여러분, 이 아벨이요, 형의 성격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대단한 성격을 알았죠. 아주 시기심이 가득하고요. 또 혈기가 대단한 것을 알고서 어, 이제는 하나님이 그 자기 제물만 받고 형의 제물을 받지 않았을 때요, 한편으로는 물론 굉장히 기뻤습니다만 또 한편으로는요 아주 불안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형이 대단한 성격인데 이거 아 이게 큰일 나겠구나, 어, 그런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이 가인이 이제 동생에게 말하기를, 야, 우리 저 날씨도 좋으니까 뭐 날씨가 나쁠 수도 있었겠죠. 어쨌든 하여튼 우리 뭐 좀 산보나 가자. 이렇게 뭐 별일 없는 것처럼 그 아벨의 마음을 이렇게 안심시켜 놓고 정신적으로 무장해제를 시켜 놓고요. 그리고 아주 그 완전히 그 무장해제가 돼 있는 걸 보고 아주 급습을 해가지고 아벨을 죽인 게 아닌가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아벨을 속였던 이 가인은요, 하나님도 속여요. 그래서 창세기 구 장에 하나님이 그 가인을 아주 그 굉장히 꾸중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아우 아벨이, 아벨이 어디 있느냐? 어? 내 아우 아벨은, 아벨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모르시겠어요? 알고 이제 물으신 거죠. 그에게 회개를 촉구하기 위해서요. 그랬더니 아, 이 가인이요, 난 모릅니다. 내가 뭐 내 아우 지키는 사람입니까? 이렇게 건방을 떨면서 하나님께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이 죄는요, 대개 거짓말을 수반합니다. 죄를 짓기 전에 거짓말하고요, 죄를 지은 다음에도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거듭 거짓말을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렇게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더니 이제 그 아들 가인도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유전적으로 대물림을 합니다. 어, 여러분, 또 이 가인은요, 아주 그 폭력성이 있었어요. 또 혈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간들에게는요, 이것이 유전적으로 흐르고 있어요. 이게 거짓말의 유전자가 있죠. 또 하나는 시기심과 폭력의 유전자가 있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거는요, 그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건 디엔에이, 유전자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간의 그 결심과 훈련과 교훈과 여러분 이런 것 갖고는요, 뭐 이겨낼 도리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요즘 우리가 폭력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요즘은 폭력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 그렇게 말하느냐? 꼭 이렇게 뭐 주먹으로 때리고 물리적으로 때리는 것보다도 요즘은 감정 폭발을 많이 해요. 뭐 수틀리면 마음에 안 들면 뭐 막, 막 감정 폭발이 나가는 겁니다. 또 말 폭력. 여러분, 이 실제적으로 때리진 않아도요, 그 부드러운 혀를 가지고 더 세게, 더 강하게, 더 큰 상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걸 이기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러한 죄의 혈기와 폭력과 그리고 거짓말의 유전자가 흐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이 장 삼 절에요. 우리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거는요, 누구에게 말하는 거냐? 이거는 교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에베소 교인들에게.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희들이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렇게 이제 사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게 교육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선생님의 교육이 잘못되고 부모의 교육이 잘못되고 친구 잘못 사귀어서가 아니라, 물론 그것도 영향이 좀 있습니다만은 본질이 잘못되어 있어요. 우리 디엔에이가 아담의 디엔에이, 우리의 흐르는 피가요, 이게 죄로 물든 어, 그러한 피였기 때문에 어, 죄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다는 그 말이 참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죄를 이길 수가 없는 게 디엔에이 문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도저히 죄를 이길 수 없지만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단하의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수혈받으면 우리는 비로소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 그랬어요. 네. 여러분, 우리에게 흐르는 피는 세상에서 가장 강한 피입니다. 이건 뭐 우리가 이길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그걸 막는 게 뭐냐? 예수의 피가, 예수님의 그 보혈이 이것보다 더 센 능력이 있어서 우리의 죄를 다 씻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동생을 죽인 가인은요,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되는데 두 가지 내용이었죠. 하나는 농사를 아무리 열심히 져도 결실이 없는 그런 저주고요. 또 하나는 앞으로 떠돌이 생활을 일평생 하면서 불안한 마음으로 지낼 것이라고 하는 벌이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했더니 가인이요, 하나님께 아주 통사정을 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벌이 너무 무겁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돌이 생활하다가 결국 다른 사람에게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발 이것 좀 어떻게 좀 경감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참 가인은요, 자기 동생을 때려 죽여놓고는요, 자기도 똑같은 방식으로 맞아 죽을까봐 염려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제발 이, 이런 벌을 거두어 달라고 강청을 하는 겁니다. 염치도 되게 없죠. 지는 그렇게 때려 죽여놓고 자기는 뭐 절대 그런 일 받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 같으면 까불지 마, 너, 너 이놈 새끼. 너는 맞아 죽어야 돼, 인마. 그래도 싸, 임마. 너 동생을 죽이더니 무슨 할 말이 많아. 이럴 것 같은데 하나님은요, 너무 자비로우세요. 하나님은 때로는 너무 자비로워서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가인의 청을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너를 죽이지 못하도록 표를 주시다. 네, 그래서 결국 가인은요, 이렇게 맞아 죽지 않고 그 중재인이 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이제 구약에 나타난 원복음이라고 합니다. 원복음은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전에 구약 시대부터 나타났던 그 신약 이전에 나타났던 복음을 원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직접성은 없지만은 그 뜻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이렇게 암시하는, 암시하는 그런 복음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죄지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 가죽 옷을 입혔다는 것도 원복음에 해당되는 겁니다. 예. 여러분, 가죽 옷은 양이나 소의 가죽 아니겠어요? 비싼 사람, 뭐 잘 사는 사람은 양, 소 가죽, 좀 못 산 사람은 뭐 양 가죽, 뭐 그런 걸 입을 텐데요. 거기에는요, 피의 흔적이 남아있어요. 그걸 껍질을 벗기고 뭐 죽일 때 옛날에 뭐 그걸 깨끗이 뭐 처리가 됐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뭘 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을 암시하고 예표하고 상징하는 그런 원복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인에게도 원복음이 있는 것이죠. 표를 내주셨어요. 표. 이 표가 바로 십자가를 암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가인 같은 동생, 아무 죄도 없는 동생을 때려 죽인 이 못된 인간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오늘날요, 이렇게 못된 저희들 할지라도 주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심을 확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중점적으로 살펴보아야 할 내용이 뭐냐면은, 왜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는가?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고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가인은요, 농부기 때문에 어, 농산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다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 잘못이 아닙니다. 그걸 뭘 가지고 드려요? 어? 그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리고 아벨은 양치기였기 때문에 양을 잡아 드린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 그 야, 저 양, 양치기 했던 사람이 양을 바친 것은 받으시고 농사꾼이 농산물 바친 거 들, 들지 않았다는 것은 이 불공정한 거 아닙니까? 어. 그럼 왜 하나님이 불공정해 보이는 어, 일을 하셨는가? 어, 어, 제가 볼 때 여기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요. 첫째는 뭐냐면은 아벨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지만은 가인은요, 정성이 없었습니다. 여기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이 이 제물을 드렸는데 땅의 소산으로, 땅의 소산으로 여호와께 드렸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 뭐 가인이 아주 정성을 다해서 정말 주님을 위해서 드렸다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냥 드린 겁니다. 또 자기 집에 이렇게 뭐 이렇게 기르던 어, 거기에서 그 어, 이렇게 뭘 이렇게 하나님께 곡식을 그냥 드린 겁니다. 별 생각 없이 마음도 없이 그냥 건성으로 드렸다고 보여지죠. 근데 아벨이 드린 걸 한번 보시자고요. 아벨 사 절이요. 사 장 사 절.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자, 여기 보십시오. 아벨은요, 주님께 뭘 드렸느냐? 양의 첫 새끼. 여러분, 첫 새끼는 뭐냐면 가장 귀한 거예요. 가장 기뻐하는 거. 아주 주님께 드리기도 아까울 정도였죠. 그래서 이 아벨은요, 아주 최고로 좋은 걸 드린 겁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갖고 있는 것 가운데에 가장 귀한 걸 드렸고, 또 기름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제사법에 의하면은 하나님은 그저 이 양고기면 됐어요. 근데 덤으로 더 드린 겁니다. 어, 넘치도록 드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아벨이 주님 앞에 드린 제물은요, 아주 뭐 자기가 갖고 있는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을 넘치도록 주시는 그 정성과 최선이 있어서 하나님은 그걸 받으신 겁니다. 근데 이 가인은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대강 드린 거예요. 그냥 농사지은 것 가운데 뭐 그냥 드린 겁니다. 그냥, 그냥 그거 뭐 그 중간에 제일 좋은 걸 골라서 드린 것도 아니고 그냥 땅의 소산을 그냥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정성과 최선을 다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말을 우리가 잘 압니다. 이 중심이 뭡니까? 중심은 우리 마음을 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 중심은 우리 마음 속에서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다 보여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세, 헌신의 자세, 그 다 주님은 아셔요. 이 건성으로 드리는지 습관적으로 드리는지 형식적으로 드리는지 어거지로 드리는지 눈치로 하는지 주님은 다 아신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 내가 얼마나 주님 앞에 예배를 자주 드리고 많이 드리고 그걸 주님 보시는 게 아닙니다. 그냥 겉으로 드러난 것이죠. 근데 주님은요, 우리 속에 있는 내 속에 주님께 드리는 그 동기, 그 숨어있는 마음, 과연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드렸는지 그것을 주님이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두 엽전을 드렸던 그 과부의 그 정성된 마음은 기쁘게 받으시고요. 아무리 여러 번 많이 드렸다 할지라도 마음이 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그거는 인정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주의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의 이 계명이 뭐 수백 수천 가지가 있다 할지라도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제일 아주 한마디로 딱 요약하고 가장 핵심적인 교훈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신앙은 하나님 사랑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 사랑을 어떻게 하느냐, 방법까지 써있어요. 방법까지. 어. 그 방법은 뭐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 하나님께 기도하라. 주님께 찬송하라. 예배드리라. 헌신하라. 헌금하라. 전도하라. 그겁니다. 어? 여러분, 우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렇게나 하면 되는 줄 알아. 여러분, 주님은요, 그 예배드리는 자체, 그거 중요하게 생각하지 아니에요. 주님은요, 그 예배드리는 자세, 우리 마음의 중심이 과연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할 정도로 하나님께 마음을 실어서 사랑을 하는지 아닌지 그것을 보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거절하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신 그 이유가 뭐냐? 아벨은 피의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피 없는 제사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 많은 제물이 있고 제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아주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이 중요한 원칙은 뭐냐면은 반드시 제물에는 피가 있는 제물을 드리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소제는요, 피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소제는 단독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건 다른 제, 피가 있는 번제라든지 화목제라든지 뭐 여기에 곁들여서 부수적으로 드리는 것이지 소제를 단독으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거기는 피가 없기 때문입니다. 왜 제물에 피가 꼭 있어야 되느냐? 히브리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피 흘림이 있어야만 사함이 있기 때문에, 죄 용서함이 있기 때문에 이 제물은, 제물은 반드시 피가 있는 짐승 제물이 드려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고 피가 있기 때문에, 가인의 제물은 피가 있기 때문에 받지 않은 겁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요. 그리스도께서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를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는 짐승, 양과 뭐 염소나 이런 걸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오셔가지고요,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그랬어요. 구약에 여러분 짐승 제사는 거기 피가 있지만은 그거는 진짜가 아닙니다. 그럼 가짜냐? 가짜도 아니에요. 의미 있어요. 그러나 그 상징이 예표였습니다. 예표가 뭡니까? 앞으로 올 것에 대한 예언적 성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누가 옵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셔서 우리에게 속죄, 죄를 구원해 주시고 대신 벌을 받으심으로써 영원한 효력이 일어나게 됐다, 그런 말이죠.
아멘.
히브리 십 장 십 절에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느니라. 여러분, 구약시대 제사는요, 아무리 여러 번 드려도 하나님이 그래도 이제 그거를 이제 기쁨으로 받으셨지만은 한계가 있어요. 지속성이 없는 겁니다. 계속해도 수없이 해도 안 돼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 오셔가지고 단번에 단번에 효과가 나타나가지고 우리가 의롭다함, 거룩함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 신앙의 핵심이고 구원받는 유일한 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로 아벨은 그의 성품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가인은 그 성품을 하나님이 싫어하셨기 때문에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겁니다. 여기 그 창세기 사 장 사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으니 어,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고 하지 아니하고요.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다. 또 마찬가지예요. 여기 그 오 절에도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의 제물을 안 받은 게 아니라 가인과 그의 제물을 안 받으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받으신 게 두 가지예요. 제물만 받으신 게 아니에요. 사람을 먼저 받으시고 제물도 두 가지를 받은 겁니다. 하나님은 제물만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두 가지를 받아요. 그 제물 드리는 사람도 받으시고 제물도 받는데요. 뭐가 더 중요하냐? 사람이 더 중요해요. 사람이 먼저 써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벨과 그의 제물 받으시고 가인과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셨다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중요한 영적 원칙이 있는데 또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제물, 예, 예, 사실 진짜 제물은 예수님이에요. 근데 우리가 드리는 예물인데요. 그 예물을 드릴 때 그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이 중, 드리느냐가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정성을 들이고 마음을 들이고 최선을 다했어도요. 그 사람이 하나님이 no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뭐 예물만 드리면 다 되는 줄 알아. 아니에요. 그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아멘.
어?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러분, 우리 예배는요, 그냥 예배 찬송 드리고 말씀 듣고 헌금 드리고 그게 다가 아니에요. 더 중요한 예배가 있습니다. 그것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 내 몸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내 성품으로 드리는 예배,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여러분, 삶의 예배가 뭐 영적인 것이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이야말로 진짜 영적인 예배 중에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뭐 열심히 뭐 해요. 열심히 뭐 헌신도 하고 안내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근데 삶이 엉터리입니다. 삶이 엉터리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으시는 겁니다. 가인은요, 왜 그렇게 하나님이 그 성품을 못 받으셨느냐? 받을 수가 없어요. 왜? 너무 시기가 많고요. 혈기가 너무 독해가지고요. 동생을 때려 죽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성격이 무슨 하나님 앞에 뭐, 여러분, 이 가인이 예를 들어서 자기도 양 만들어가지고 하니까 드렸다 할지라도, 너, 왜? 너 그 성품으로는 안 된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예물을 기쁨으로 받기를 원하시지만은 더 원하는 것은 내가 몸으로 드리는 예배, 내 삶으로 드리는 예배, 그것을 더 귀중하게 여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어? 그래서 여러분, 아주 뭐 하나님께 뭐 너무 최선을 다하고 뭐 전재산을 다 바쳐 드렸다 할지라도요, 아주 못돼가지고 그냥 어, 혈기나 팍팍 드리고 시기나 부리고 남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냥 분열의 핵심이 되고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이 안 받아요. 안 받아. 그, 그 사람도 안 받고, 그 기도도 안 받고, 예배도 안 받고, 헌금도 다 안 받습니다. 이걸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직분도 있고 오래 다니고 이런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안 받으신 처럼 천국에 안 들여보내주고 구원 못 받는 사람 수두룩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셨는데, 과연 내 몸의 상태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몸의 상태가 되는 것인지, 내 삶이 과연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그런 삶의 예배가 되는지 살펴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